자, 우리가 이제 다른 호실로 한번 또 와봤거든요.
네, 태박이.
어, 여기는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뭐 훤한 view가 펼쳐지네요.
타워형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 이제 북향 view도 좀 나오고 남향 view도 나오고, 이쪽에 이제 비아이에프씨 쪽 view도 같이 나옵니다.
예. 와, 언뜻 봐도 엄청 view가 좋아 보입니다.
네.
이 현관에 아까 똑같이 이렇게 로즈 골드의 컬러로 이렇게 있는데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까 전에 한 개 소개를 못 해드린 게 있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거죠.
네, 전 타입에 약간 에어 청소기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예.
이거 어떻게 가동하는 거예요? 혹시 그 시연할 수 있나요?
어, 저도 써보진 않았는데.
<laughs> 어, 되네.
<laughs> 어, 네. 이렇게 뭐 청소할 때, 예, 청소할 때 유용하지 않을까.
네. 어, 네.
예.
아, 바람이 빨아들이는 거네요.
네, 진공 청소기가 네, 있네요.
음, 네. 어. 딱 요거 분양할 때, 뭐 이, 삼 년 전에 그 미세먼지 이슈가 워낙 많다 보니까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때 그래서 이 아이템이 굉장히 유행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브러쉬도 있고 빨아들이는 것도 있고 이렇게 현관에 청소기가 있어서 어, 밖에서 오염된 옷이나 미세먼지를 털고 들어갈 수 있다는 점.
네. 음.
어, 저, 네.
여기는 아까처럼 예, 팬트리. 아, 아직까지 여기는 선반은.
선반이 곧 설치될 예정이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타워형이라서 여기 방, 방, 그 다음에 거실이 나오거든요. 아니, 좀 서양인 거죠.
네.
방 한번 바라보면 여기는 그 문현 이마트 쪽으로 보이는데 여기도 뭐 완전 환하게 그냥 다 보이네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린 것 중에 하나가 또 이제 마세권.
음.
<laughs> 예, 마, 예, 마트가, 마트가 바로 옆에 있어서.
아, 마트 세권. 어. 어, 은세권 얘기하시느라 마세권을 빼먹으셨네요.
<laughs> 네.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저 이마트에 그 문화센터도 있는가 모르겠네요.
문화센터 같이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어머니들은 마트 가까운 게 이제 장 볼 때도 그게 좋지만 문화센터를 같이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그 유아 키울 때도 상당히 좋거든요.
어, 맞습니다.
마트가 같이 옆에 있다는 거. 여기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옆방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예.
같은 view 보고 있고,
벽체가 있긴 있는데 여기가 또 뭐 이백십 정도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애들 침대나 이런 것들은 무난하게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탁 레고 끼우듯이 끼워 맞출 수도 있는 부분이겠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가보시면요. 아, 이제 이거 나오네.
어,
여기 지금 슬라이딩 중문이 있잖아요.
네.
마치 중문처럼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걸 한번 열어보실까요?
아, 되게 특이한 화장실입니다. 예, 구조가.
아, 열어보시면 이게 진짜, 어, 퀸즈W 특화사항인 것 같아요.
네.
이 욕실, 그죠?
네.
아, 이거 처음 봤을 때 진짜, 어, 너무 멋지다고 생각했는데.
맞습니다. 이 호텔 대성문화시 또 라바스 호텔이라고 이제 호텔을 또 운영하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영도에 있는 유명한 호텔이죠.
호텔식 화장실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명도 아마 색깔이 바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바뀌고 은은하고, 일단 제일 좋은 건 사실 또 건식, 건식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이쁘다, 그죠? 음. 음. 변기 있는 부분.
예.
네.
그리고 뭐 화장실 볼일 볼 때 샤워하실 수도 있고 분리되어 있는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호텔형이다, 그죠?
어, 예, 맞습니다.
호텔식.
예.
이런 인테리어 컨셉이 요즘에는 많이 유행하던데 옛날에 그 당시에는 이렇게 아파트 분양할 때 기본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참 충격이었습니다.
아,
어, 그만큼 파격적이었고요.
아, 맞습니다. 되게 특이한, 음, 특이한 구조인 것 같아요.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음. 이 거실은 진짜 크네요, 이거.
아, 네, 진짜 크네요.
폭이 광폭이네요.
네, 광폭 거실이고,
이거 모르겠어요. 오 점 몇 미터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한 오 점 오 가까이 되지 않을까.
육 미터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네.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laughs> 아까 그 본인 C타입도 그랬고 여기 A타입도 그렇고 구조가 참 좋게 나왔네요, 진짜로.
<laughs> 공간이. 네, C타입. 네. 네. 네, 개별로 다들 선호하는 부분들이 있을 건데, 여기는 거실이 엄청 넓습니다.
네. 음.
화장실도 좀 특화되어 있고.
어, 와, 여긴 거실이 진짜 좋네.
음.
거실이랑 뭐 남향하고 서향 다 볼 수 있는 그 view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뷰가 두 번 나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층 정도라서 저희가 어, 한 이십, 이십오 층 정도 높이에서 봤을 때, 네.
와. 아, 여기는 이십 층대 중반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데 삼십 층 중반대하고 이십 층 중반대하고 요렇게 차이가 조금 있네요.
네, 뷰 차이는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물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도.
또 네, 그 바다의 면적은 그래도 생각외로 많이 보이고요.
네.
그 주탑은 한 개가 가리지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전 이 도로하고 같이 어울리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도로도 나중에 여기가 차 막히고 이럴 때는 약간 조명처럼 역할을 하지 않을까, 밤에는.
아, 그죠. 밤에 이제 이렇게 차 막히면 여기 상행은 이제 빨간 줄로 쫙 끄고 하행은 또 하얀색 헤드라이트로 야경이 만들어지겠죠?
네. 네. 네.
야경도 기대될 것 같아요.
야경 기대되네요.
<laughs>
저기 있는 컨테이너 관련된 것들은 다 철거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북항 재개발하면서.
음, 네. 음.
그리고 저게 다 없어지면 사실 또 view 또한 또, 또 좋아지지 않을까.
음. A타입은 있잖아요.
네.
타워형이잖아요. 그 C타입에서 보던 정남향의 멋진 view와 그 다음에 문현금융단지 쪽까지도 같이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진짜.
네. 어, 맞습니다. 그 부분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아, 저는 이런 점에서 타워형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솔직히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laughs> 네, 네.
예. 그 위에도 라인 조명 이렇게 세련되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주방창도 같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환기 가능하겠습니다.
네, 라인 네.
어, 여기 터치 누르지 마세요, 가볍게 터치하세요 돼 있거든요.
음. 네.
가볍게 터치하면 어, 이렇게 조명이 또 나오죠.
아, 조명. 네.
예, 터닝도 설치되어 있는 부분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공간은 어떻습니까?
음, 이 정도면 뭐 세탁기와 건조기 딱 올려서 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에어컨.
실외기.
네, 실외기. 예.
음. 특이하게도
엔지니어드 스톤, 스톤의 한 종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하이막스 오로라?
네, 하이막스 오로라.
네, 하이막스 오로라. 네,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런 선반도 설치가 돼 있어요. 그죠?
네.
이런 건 보통 설치가 잘 안 돼 있던데 뭐 이렇게 올려놓기 좋겠다.
음. 생활할 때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주부 입장에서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음. 어, 굉장히 작은 부분인데도 그래도 저런 게 하나 있음으로 해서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거실이 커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음, 거실 것도 너무 좋네요.
네.
시원합니다.
네, 여기 손끼임 방지 설치되어 있고요.
어, 안방. 안방은 아까 C타입보다는 작네요.
음, C타입보다는 좀 아무래도 거실이 크니까, 크다 보니까 방 크기에서 약간 조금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도 이 정도도 되게 넓은 편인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처음 봤던 C타입 판상형은 안방이 진짜 컸고요.
네.
그리고 여기 A타입 타워형은 거실이 정말 큰, 어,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약간 C타입은 안방 되게 크고 주방이 엄청 컸던 것 같고.
어. 아, 또 본인 또 C타입이라고. 아, 아, 주방 얘기 안 했다고 또, 또, 또 바로 또 하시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이 A타입은 거실이 일단 너무 큰 게 마음에 들고 또 화장실이 특화돼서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드레스룸하고, 음, 그다음에 화, 화장대.
그래서 선반은
화장대 아까 뭐 여기 엔지니어드 스톤이라고, 네, 되게 건설사에서 많이 어, 어필이라고 했나봐요.
네. 아, 네. 어필을 하셨습니다. 예, 브론즈경.
<laughs> 아, 브론즈경하고, 아, 이런 부분을 되게 좋아하시나봐요.
<laughs> 네.
어, 브론즈경 해가지고 여기는 나중에 선반 달려가지고 드레스룸으로 세팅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욕실, 안방 욕실에 욕조가 달려있네요.
아무래도 예, 아무래도 거실이 그 호텔식으로 특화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욕조가 안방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까 거기랑 좀 반대네요, 그죠? 음, 음. 그러네요. 안방에 욕조가 있고 이 크기가 좀 보면 아는데 되게 크네요.
어, 요즘 아파트 치고는 좀 넓, 되게 긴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요.
예.
욕조를 이제 스파 욕조로 개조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배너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욕조를 뜯어, 뜯어내지 않고, 예, 개조시켜 가지고 스파 욕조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 상단바가 조금 위로 올라가 있는 이런 모습을 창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침대 앉아서나 침대에 누워서 보면 되게 뷰가 좋네요.
그렇죠.
네.
네, 딱 이 서서 보는 view가 아니라 누워서나 앉아서 볼 수 있는 그 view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창호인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문현 퀸즈W 와가지고요, 음, A타입과 C타입, 판상형과 타워형 두 개 다 봤잖아요.
네.
이제 본인은 C타입의 판상형이잖아요.
네.
이 타워형도 오늘 처음 보셨을 텐데 두 개를 보고 난 후에 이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아, 일단 거실이 너무 부럽다.
거실이 커서.
네, 거실이 커서 너무 부럽습니다.
청약 넣으실 때 왜 판상형 C타입으로 넣으셨어요?
네. 아무래도 그때 그 당시에는 이제 저는 좀 타워형보다는 약간 판상형을 좀 선호하다 보니까 정남향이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 C타입을 넣은 것 같습니다.
판상형 선호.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문현 일 구역, 그 다음에 문현 삼 구역이 어, 향후에 리딩 단지가 될 거고 좀 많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맞죠. 네.
네, 옆에 있는 아파트다 보니까 엄청 중요한 단지이고 운명을 함께 한다고도 볼 수 있는데, 문현 일 구역, 문현 삼 구역 그 재개발 현황에 대해서 혹시 좀 내용 좀 알고 계세요?
네. 좀 알고 있는 부분 제가 말씀드리면, 문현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예전에 조합총회 했을 때 그 조합원 분양가가 천팔백오십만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일반 분양가가 이천팔백 정도로 지금 책정되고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게 지금 당장 건설이 들어간 것도 아닌데, 그럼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게 금액이 더 올라가더라고요.
음,
요즘에는 건설, 건설 자재값도 올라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또 한 삼천까지도 찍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예, 분양 시기에 따라서.
일반 분양 시기에 따라서. 음. 음.
그리고 요 위에 이제 문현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간척가 나서 이제 이주 중이거든요.
음. 네.
이주 중인데 들리는 말로는 예상 분양가가 여기도 이천삼백만 원 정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음, 음.
이 단지들이 나중에 시세를 리딩하다 보면 이 단지도 어느 정도 뭐 완전히 영향을 받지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그 가격 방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맞습니다.
네.
문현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일 거고요.
네.
그리고 문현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그게 뭐 몇 층이죠? 육십 층?
거의 육십구 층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또 비아이, 네, 비아이에프씨 높이 때문에 약간 변동이 조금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육십구 층. 바뀔 수도 있고. 네. 아무튼 초고층 아파트로 사십구 층 이상의 초고층 아파트로 지어질 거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이 또 엄청난 상징성을 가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음.
자이 브랜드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도 이 문현동 그 동네 자체를 이해함에 있어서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판상형과 타워형 두 가지 타입을 같이 촬영을 해봤는데 오늘 촬영해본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요.
네. 처음에 사실 카메라만 딱 대면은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석상처럼 굳어버립니다.
<laughs> 안 그러실 것 같은데.
<laughs> 네, 굳어버려서 처음에 이제 촬영할 때 되게 긴장했었는데 태박이님께서 이제 되게 편하게 또 이렇게 질문도 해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편안한 촬영이었던 것 같고 아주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또 저희 아파트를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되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그 촬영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국제금융센터 퀸즈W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입주하시게 될 모든 예비 입주민들도 다 축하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지금 구독자 이제 십이만 명에서 조금 정체 중인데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이제 십삼만 명, 십사만 명, 십오만 명 갈 수 있으니까 <laughs> 네, 꼭 구독 버튼 클릭해서 열심히 하는 태박이도 좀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그럼 안녕.